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로또훈련소티비 장산범 이소장입니다. 반갑습니다. 천백구십팔 회차 교육훈련 시작하겠습니다. 지난 천백구십칠 회차 기수님들께서는 반자동에서 뭐 오 등 한 게임을 당첨하고 나갔네요. 그래서 대단히 고생 많이 했었습니다. 자, 이것도 어됩니까? 그죠? 그래서 농협 본점에서 군악대 빵빠레 울리면서 포상화금을 못하지만은 그래도 오 등 하나 등록을 시켜서 다행이라고 봅니다. 자, 천백구십팔 회차에도 교육훈련 계속 시작됩니다. 그러면은 오늘 수동 다섯 개인가 당첨된 반자동 내용을 보시고 교육훈련 마무리할까 합니다. 가시죠. 청춘은 일 년, 세월은 동작 그만. 로또는 정말로 본전 돌려받고 고생한 대가를 지불받아야 됩니다. 농협부터 갑시다. 천백구십팔 회차 로또 훈련소 티비 장산범 이소장이 제공하는 수동 다섯 개 보셨죠? 자, 당첨권 내용 당첨 반자동에서 이렇게 잡았습니다. 그래서 당첨금을 받았습니다. 그래서 이번 여세를 몰아서 꼭 삼 등 이상 잡을 수 있게끔 우리 모두 교육훈련에 철저히 임하기 바라겠습니다. 천백구십팔 회차에도 로또 훈련소 티비 장산범 이소장은 여러분들 같이 교육훈련 네, 열심히 임해보겠습니다. 그래서 정말로 신발에 고무신 타는 냄새가 날 수 있도록 열심히 뛰어보겠습니다. 자, 그렇지만 열심히 뛰는 것만이 일 등 잡는 게 아니다라는 것을 생각도 해야 됩니다. 자, 뭐 한 걸음 뛰어가기 전에 이보 후퇴를 해서 지나간 길을, 앞에 간 길을 한번 다시 볼 수 있는 그런 기회를 한번 잡아보죠. 마치겠습니다. 대단히 감사합니다. 자, 도전은 계속됩니다.